로아!
해진 거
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한번 앞에서 말할 때 한번 그걸 바꿔보았는데요. 어떠신가요? 괜찮으신가요? 그럼 제가 괜찮으시면 제가 이걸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떤 콘텐츠 할 거냐면, 안 돼! 오늘은 그걸 할 겁니다. 제 PvP 실력이 좀 늘었다는 걸 오늘은 시청자분들한테 좀 보여주려고, 보여드리려고 녹화를 켰습니다. 네, 집으로 갑시다. 집으로 고고.
네.
집으로 가서 철 먹고 가죽 입고 이제 중앙 가야 돼. 중앙 갑시다.
어.
그래서 아우 올라가 주고요. 저기에다 또 드릴을 설치했네요, 저 친구. 바로 잡아줍시다. 이 드릴도 때려주고요. 아! 안 돼. 아, 까비. 잘하면 잡을 수 있었는데, 아, 진짜 아쉽네요. 이게 한 마리는, 일단. 자, 철복. 오! 벌써 끝났네요. 자, 다음 판 가봅시다. 자, 다음 판. 가자잉. 제가 이번 판에서는 제가 좀 실력이 늘었다는 걸 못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이번 판에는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초반에 철 8개 모아갖고 중앙으로 갑시다.
네. 저기도 유지 좋으네.
진짜. 근데 한 명이 12렙이에요. 또 외국인이네요.
얘가 12렙이고 얘가 20렙이네요.
근데 레벨이 작다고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쵸?
맞아요. 게임을 빨리 시작했는데 레벨만 낮고 승수는 1000일 수도 있어요.
맞아요. 지금 레벨이 원래부터 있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, 진짜 못하는 것 같기도? 일로 와라!
일로 와라. 친구야, 일로 와.
게이지가 다 안 찼어.
안 돼. 컷. 철 먹어주고, 자, 양털.
아우.
양털 <clears throat> 사주고, 그다음에 여기 침방 해주고, 자, 합시다. 아, 그리고 제가 요즘에 컴퓨터를 할 때 이 창이 자꾸 떠가지고, 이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로 오렴! 아, 블록 없다. 개망한. 오? 아야. 일로 와! 컷! 이게 바로 20레벨 파워.
이해하겠습니다.
넵. 빨리 오세요.
네.
오케이.
11렙은 왜 안 나오죠?
그러게요. 아까 그 12렙 친구 아니었나요? 아, 20렙이구나. 12렙 저기 20렙 같이 나오네요.
나온다, 나온다.
일단 제가 집. 그 20렙 집만 노리는 것 같거든요, 지금. 안 돼.
초보네, 초보네.
초보 맞는 것 같네요. 자, 침푸 갑시다. 침푸. 아, 침대를 먼저 부시는 게, 오케이! Yes! Yes, yes. Nice. 이제 끝내주면 되겠죠?
2대1 못 것 같아.
아니, 이길 수 있어요. 자, 이 친구를 다시 잡아주면 되거든요. 아, 저 20렙 친구도 좀 못하는 것 같네요. 자, 이제 마지막 한 명 바로 갑시다. 일로 와라. 오! 일로 와! 어? 아, 야야야. 다구리다! GG! 자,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
GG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로바!
로바.